원가가 얼마냐고. 원가표.
원가표요?
네. 원가표가 뭔지는 아세요?
이게 생각.
회사가 존속할 수 있어야 내 직원들의 생계도 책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사장놀이를 하고 싶은 건가?
어머, 어머, 어머.
이 사람이. 어, 일단 저희가 작가님을 통해서 원가표 달라는 얘기를 작가한테 여러 번 했는데 안 주더라고요.
어, 왜, 왜?
혹시 사장님이 안 주신 건가요?
거래 명세서 그 다.
거래 명세서가 아니고 원가표.
아.
어?
원가가 얼마냐고. 원가표.
원가표요?
네.
설마?
아, 뭔지 모르시는 것 같아.
와.
원가표.
아니, 그건 손대본 적 없습니다.
어머.
손대본 적 없습니다.
어머, 세상에.
원가표가 뭔지는 아세요?
이게 생각.
음, 모르시는 거지.
원가율이요? 원가율? 제가 그렇게 세분화해가지고 막 하진 않고요. 고기값, 야채값, 그리고 비품값 이런 거 전부 다 일일 날 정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출에서 그거 딱 빼면 돼요.
어머?
그, 그렇게 좀 뭉뚱그려서 하고 있어요.
어머.
근데 저 사실 원가표가 없으면 아예, 어, 그렇죠.
가격을
아예 할 수가 없어요, 장사를.
어, 사장님. 얘가 정확히 만 구백 원인 이유와 만 이천구백 원인 이유가 있으세요?
음... 일단 조금이라도 더 싼 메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만 원대 딱 있는 만 원에서 만 천 원을 넘지 않는 그걸로 해결할 수 있는 식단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아.
어, 그, 그니까 그걸 선택하는 그 천 원이 비싸야 된다 아니면은 뭐 이 가격이면 된다 라고 하는 그 기준, 얘가 원가가 얼마냐고.
예요.
예.
확실하지 않은데요. 얼추 그냥 느낌인데.
어머, 느낌?
정확히요?
예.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모르시고 계시잖아. 내가 팔면서.
아, 제가 정확하게 다시 계산하겠습니다.
어떡해.
죄송합니다. 지금 머리가 지금 살짝 하얘입니다.
내가 팔고 있는 거에 원가가 얼마인지, 이게 메뉴가 얼마여야 되는지. 사장님은 모르고 있으면 어떡해.
아, 어떡해.
그러니까 모르시니까 저렇게 하얗게 붙여가지고.
주가도 저렇게까지 변동은 없을 거야.
걔는 원가가 얼마고 얘는 원가가 얼마고, 그리고 이거 섞었을 때는 가격을 얼마로 할 수 있는지, 이거 같은 거를 정확하게 계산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거고, 내가 기본적으로 이거는 내 영업을 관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럼.
그거를 정확하게 계산 안 하고 그러고 어떻게 장사를 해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셨대요.
어. 유튜브에서 그거를 안 가르쳐줬나 봐.
그러니까요.
대부분 유튜브나 이런 걸 보시고 장사를 꿈을 꾸시는 분들이 보시는 것들은 뭐 유명하신 백종원 선배님의 유튜브라던가 이런 거에서 요리에 대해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응.
그런데 그 목적이 프로 장사꾼으로서 다시 식당을 운영하라고 만들어주는 프로그램들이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실제로 자기가 장사하는 데 필요한 공부를 한 게 아니고 사실은 그냥 쉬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걸 보면서 그냥 따라 만드는, 어떻게 보면 장사에서 가장 쉽고 재밌는 부분만 따라하고, 아, 여기 딥하게 파고들고 불편하고
그렇지.
불편하고 짜증나는 것들은 다 외면한 거죠.
어렵고, 맞아요. 그런 것들은 다 뒤로 미뤄지고. 게다가 손익계산서를 만든 거를 이제 요청을 드렸는데 일단 손익계산서는 따로 작성한 게 없다고 들었고요.
네.
어?
사업에 필수적인 거죠. 이유가 있나요?
어.
이게 좀 병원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병원?
병원?
어떤 의미죠?
깐깐해지고 하다 금액적으로 보면 저도 이제 딱 나오잖아요. 내가 얼마나 힘들고 아프구나. 그래서 그런 게 무서워서라도 병원을 안 가는 사람이 있다고 치면 제가 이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냥 외면하고 싶었구나.
아, 회피한 거구나. 음.
제 개인적으로 조금 유리 멘탈인 경우, 유리 멘탈입니다. 어, 제 스스로 그렇게 정의를 내렸고, 만약 멘탈이 안 좋아지면 어, 많은 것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져요. 음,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보지 말자라고, 금전적으로는 보지 말자라고 어느 정도 좀 가스라이팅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려면 어, 사업을 하면 안 되지.
맞아요.
매장을 운영한다는 건 사업인 거예요.
음, 그쵸.
들어가는 돈이 있고 나가는 돈이 있고 이 돈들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사업의 핵심이죠.
그럼.
근데 이게 정확하게 얼마의 손해인지가 계산해서 내 머릿속에 들어와야 그게 체감이 되고 사장님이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사장님 머릿속에서는 지금 수많은 데이터들이 그냥 다 감으로만 떠 있어요.
아.
저는 이제 음식점을 한다는 건 장사를 하는 거고 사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요리를 그냥 유튜브로 보고 아무런 자격증 하나도 없이 그냥 딱 나와가지고 창업을 그냥 한다라는 건 이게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다른 직업으로 비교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직업이 저는 에프앤비 사업 말고는 그렇게 생각조차도 다 안 하신다고 생각해요. 내가 무역회사를 다닌 적이 없는데 무역회사나 차릴까? 이러시는 분이 있을까요?
없지.
네, 있을 수가 없죠. 사장님 이미 구월 달에 팔월 달에 적자를 경험하셨고 사실 우리 계산으로는 지금 이미 시월 달에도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시월 달에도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에요.
이백이요?
저희가 이제 추산을 해서 손익계산서를 만들어 봤어요.
어머나.
아.
아, 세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이제 매출 그래도 이천 원 팔아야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매출이 구백만 원이에요. 현재. 음, 사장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제 이 문제들의 다시 근원으로 돌아보면 저는 이게 다 하나로 귀결돼 보여요.
응.
뭐냐면 인건비가
어.
거의 오십오 퍼센트예요.
어머!
<gasps> 인건비가 육백이십사만 원이구나.
인건비가 거의 절반이네요.
<gasps>
인건비가 이렇게 나왔을 리가 없, 잘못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장님의 노동은 공짜인가요?
네.
어.
아니죠.
사장님이 이 매장을 위해서 신경 쓰고 실제로 매장에서 요리를 만드시고 하시는 그 시간, 최저시급으로 따져도 삼백만 원은 나오거든요.
음.
아, 너무 많이 나가.
사실은 이제 제가 놀랐었던 건 뭐냐면, 음, 매장이 열두 평이고 그리고 또 와서 보니까 또 공교롭게도 의자도 열두 개더라고요.
음.
실제로 여기가 풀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열두 명이 다 앉을 수는 없고 혼자 오시는 손님도 있고 둘이 오시는 손님도 있고 할 테니까 아마도 max가 열 명 정도 아마 동시간대에 있으실 거예요.
네.
네. 그랬을 때, 어, 왜 직원을 세 명이나 쓰시는 거예요?
어, 혼자 할 수 있을 날이 엄청 많긴 하죠. 근데 다만 혹시나 분명히 저희 매장도 가끔 바쁠 때고 그런 게 소화를 하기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장치는 하자.
어? 세상에.
이 취지였습니다.
아이고, 진짜.
음,
저기에는 또 계획적이시네요, 엄청.
조금 이해가 안 된다. 아.
저는 사실은 많은 자영업자들을 컨설팅해 드리면서, 그러니까 십오 평 이하의 매장을 얻으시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혼자 운영할 수 있는 매장을 찾으시는 거예요.
음, 네.
네, 나홀로 영업, 직원 안 쓰고.
네.
그러니까 최대 매출을 내는 게 목표가 아니고, 어, 비용을 최소화해서, 그래서 인건비나 이런 걸 확 줄여서, 그래서 내가 안정적으로 그래도 마진을 어느 정도 확보하겠다. 내 인건비 플러스 알파 정도를. 이런 전략으로 이렇게 작은 매장을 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 매장에 직원 쓰고 알바 둘 쓰고 이런 매장을 저는 아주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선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게다가 사장님의 매출에선.
음.
어, 마음 아픈 게 또 직원은 너무 또 챙기시는 것 같아.
뭐 내가 버는 거 조금 줄이면 되지. 뭐 이런 느낌이죠.
돈을 버는 게 더 먼저 아니에요?
그래.
사장으로서의 책임감, 직원들을 돌봐야 되는 의무 다 존중하는데, 그보다도 먼저 중요한 게 뭐냐면 회사가 존속할 수 있어야 내 직원들의 생계도 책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매출에 이런 상황인데 직원 이렇게 쓰고 사장놀이를 하고 싶은 건가?
어머, 어머, 어머.
이 사람이 사장놀이를 하고 싶은 건가? 이 사람이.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이거 한 달 안에 처리 다 하겠습니다. 가능합니다. 한 달 안 걸릴 수도 있고요.
아,
아. 아니, 지금 이거 어떻게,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되죠, 도대체? 결국에는 사장놀이 하고 싶었던 거 아니냐라는 말까지 이제 급기야 나왔는데.
네네.
약간 그 드라마 열심히 보신 것 같아요.
어.
그 이태원
클라스?
클라스.
네, 그 새로이 이혼 사장 하고 싶어하고 내 새끼들.
어.
막
우리 박서준님이 여러 인생 지금 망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 사장님 같이 어떤 무모함을 갖고 있고 낭만이 가득한 분들이 자칫 이건 내가 젊으니까 어 그냥 지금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마인드로 사업을 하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싶네요.
근데 저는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 계획이 있어야
음.
음,
실패를 해도 수정이 가능해요.
어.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저지르고 실패를 하면은 남는 게 없어.
음.
그래서 사장님같이 준비 안 되신 분이 하면 그래 백전백패예요. 어쩔 수 없어.
아우, 어떡해. 진짜 장사 어려워.
그러니까.
아, 너무 혼란스러운데 일단 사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겁게 들어오시네요.
아. <laughs>
어, 아니 왜 이렇게 행복하셔?
아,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사장님?
아, 저 연예인을 처음 봤어.
아, 아 역시 그 비제이를 하셨던 분이라 카메라를 좀 두려워하시진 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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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보여요?
많이, 많이 떨리시나요?
네.
아니, 그래서 저기 그 약속하신 대로 원가표랑 레시피는 정리하셨나요?
네, 이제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생각하는 대로는 다 최대한 해봤습니다.
네네. 어, 그거 저희가 봐도 되는 거죠?
오.
아, 네네.
음. 음. 아.
몇 점인가요, 원가표?
자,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원가표는 네. 어, 이십칠 점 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어, 정말?
<laughs> 왜 이렇게 짜?
네. 아, 원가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돼 있어서 아마도 이 원가는 아, 잘못됐을 거예요. 네.
아, 얘 계산이 잘못됐구나,
아,
네.
또.
그래도 노력을 했잖아. 칭찬 한번 해줘요.
아, 안 돼, 안 돼.
해줘요, 한번.
안 돼, 안 돼. 저분한테도 안 되는 게 있어요.
아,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업장의 가장 표준이 되는 손익계산서와 그다음에 원가표의 계산 엑셀 수식을 올려드릴 테니까 홈페이지에.
어머.
어, 그거 다운받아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다운받으셔서 본인의 업장에 맞는 이제 이름으로만 바꾸셔서 네, 쓰시면
와.
야,
될 것 같아요.
야.
어, 너무 도움되겠다.
그럼.
네.
아니, 저희가 소문을 듣자니 유 대표님이 방문하신 이후에 가게에 좀 변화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되게 변화, 변화가 꽤 있었는데요.
네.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일단은 직원분이랑 상의가 잘 돼서 이렇게 정리가 잘 됐고요.
네.
음.
그러면은 지금 사장님 혼자?
아르바이트만 한, 한 명 하고 있어요.
두 명이랑 사장님. 네. 아, 이건 인정.
와.
네, 이건 인정.
자, 이제 유정수 대표님께서 선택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대표님이 이 모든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을 내리실 겁니다.
네. 어, 폐업 선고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이를 받아들이는 분께는 저희가 폐업 지원금 천만 원을 드릴 겁니다.
네. 자, 유정수 대표님. 전현진 사장님의 일식 돈가스 전문점 폐업인가요? 생존인가요?
네. 저의 결정은 폐업입니다. 죄송합니다. 폐업입니다.
오, 오. 쓰리 폐업인가?
저의 결정은 생존입니다.
와!
생존입니다.
와!
야, 어우.
진짜. 와! 와!
처음으로 생존이
와!
처음이에요.
와.
이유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최초로 생존이 나왔는데.
일단 사실 사장님 가게에서 가장 이제 결정적인 부분은 인건비 이슈였는데 지금 거의 절반으로 줄이신 거거든요.
그렇지.
네, 그러면 지금 이윤을 벌 수 있는 구간이 훨씬 더 넓어져요.
그래,
아우.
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맛있었습니다.
맞다.
아, 그래.
그래, 저... 아, 왜냐면 유정수 대표님이 진짜 보통 분이 아니신데 먹고 아무 말 안 했다는 거 그냥 합격이에요.
그럼. 어.
제가 두 입 이상 먹고 있다는 거는 어,
어, 어.
그럼요.
자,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사실 어벙벙하긴 합니다. 이게 제가 잘한 것도 아니고 아까 백 점 만점에 이십칠 점이라는 소리 들었고, 근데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것에 참 그 갭이 아직 칠십 점 이상이 있다는 거 보니까 어, 더 좋아질 수 있는 선에서 생존도 받았고 더 발전할 수 있겠구나. 어, 스스로 또 배우고 여러 가지 또 배울 것도 많겠구나.
음.
그냥 좀 기쁘네요.
네.
음.
자, 유정수 대표님이 다녀간 후에 실제로 많은 변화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니까요.
제가 남은 건 튼튼한 몸뚱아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사장은 아무나 하나에서도 사장님의 밝은 앞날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게 근데 지금 여섯 시간 돼가지고.
아, 네. 감안하고 제가 먹을게요. 어, 사실 저는 양념 돈가스를 닭갈비 양념으로 잘 만들어 보면은 그러면 그건 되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개발실로 어, 쉬시는 날 이틀 정도 한번 오세요.
아, 저는 너무 영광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셰프들이랑 같이 해서 레시피를 개발해 드릴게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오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